엄마 이거 봐봐.
어? 그렇지, 그렇게 하는 거야, 원래.
근데 이게 더 재밌는데?
재성이처럼 해봐.
어! 어!
아니, 그거 다리 한 다리씩.
오, 잠깐 저절로 움직이는데?
그렇지. 다리 쭉쭉 찢어지잖아.
<laughs>
다리 찢기.
뭐야?
뭐?
소리가 왜 나?
몰라.
모르겠고 소리 나네?
어.
그게 거기에 부딪히나 봐. 어, 비가 점점 더 오는데?
아니?
안 오는데?
들어가자.
아니야.
안 오는데?
엄마는 비 맞았는데?
안 맞았는데? 한 번도.
몸이 뚱뚱해서 비를 맞았나, 엄만?
<laughs> 아니, 맞아. 뚱뚱해서 비 맞을 확률이 높은 거야.
어, 표면적이 넓어져서 그런가?
어?
면적이 넓어서 그런가?
면적이 뭐야?
난 바꾸자!
여기, 여기, 표면적.
아.
아, 바꾸자!
왜?